현재 포도, 포도 시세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캠벨은 그 삼 킬로그램 기준으로 만 천 원에서 좋은 거는 만 삼천 원, 그 다음에 상품은 팔천 원에서 한 만 원 정도, 그 다음 발화는 한 오천오백 원에서 한 육천오백 원 선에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거봉은 그 이 킬로그램 기준에 좋은 물건은 만 사천 원에서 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조금 물건이 못한 거는 만 천 원, 이천 원대 그렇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복숭아는 지금 현재 천도류는 환타지아, 그 다음에 유모, 저 유모 계열은 이제 천하제일도라든가 유명이 지금 출하되고 있습니다. 예, 환타지아는 지금 현재 그 좋은 곡 이 다이, 삼 다이 같은 경우에는 십 킬로그램 기준에 삼만 원대 중반에서 사만 원대 초반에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유모 계열인 천하제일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굵고 좋은 거는 사, 오만 원대, 특수한 물건은 한 육만 원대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사과는 지금 현재 아리수가 출하가 되고 있습니다. 아리수가 출하가 되고 있는데 가격대는 색깔이 조금 잘 잡힌 부-, 그 사과는 지금 칠만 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색택이 모나고 그런 거는 육만 원대, 오만 원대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지금 자두류는 추위가 이제 본격적으로 출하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가격대는 그 특다마 기준 삼만 원대 중후반, 사만 원까지 형성이 되고 있고, 그 밑에 상다마는 이만 원대 후반에서 삼만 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복숭아류는 탄저가 제일 문제가 됩니다. 그 선별을 하실 때 탄저를 철저하게 골라내셔야 되고, 유모 계열인 천하제일도나 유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탄저를 제일 그 선별하실 때 그 잘 골라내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핵, 천도류는 핵칼, 이 꼭지 부분에 갈라진 현상이 일어나는 거는 반드시 기스로 빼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병반이 보이는 이런 것도 전부 이제 기스로 빼내셔야만 정품이 그 제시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적이 되겠습니다. 캠벨 같은 경우에는 그 탄저라든가 그 다음에 이 완전히 익혀서 붉은 색깔이 안 보이도록끔 익혀서 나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병과라든가 이런 게 있을 경우에는 그 가위로 전부 오려내시고 요렇게 오려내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봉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이제 그 검수를 할 때, 물건을 검수를 할 때 상인들은 보통 이렇게 뒤집어서 이 포도종이 뒷면이 안 젖은, 안 젖었는 거, 그런 거를 선호를 합니다. 그리고 젖었다 하는 거는 이제 포도에 이 썩었거나 그 다음에 뭐 어떤 터짐 현상 그런 게 있을 경우에 이제 포도 이 종이가 젖게 되는데, 그런 거는 캠벨처럼 반드시 알을 솎고 그래가 넣으셔 가지고 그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한 시세가 더 나오는 그런 이 어, 사과는 그 첫째 이 선별을 하실 때 그 이 햇빛에 딘 부분이 많은 그런 부분은 기스로 그 빼내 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게 맞고, 그 다음에 꼭지 열과, 열과라든가 그런 것도 전부 기스로 그 빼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제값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추위는 그 지금 현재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만 속이, 속이 검게 가는 그런 그 과일이 그 작년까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거를 철저히 골라내셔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이래 집었을 때 조금 많이 무른 부분, 그런 부분은 철저히 골라내셔야 됩니다. 생산농가 여러분, 올해도 마지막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수확철을 잘 마무리 하셔서 이 뭐라 해야 되노? 예, 생산자 여러분, 올해도 그 마지막 남은 영농 활동 마무리 잘 하시고 건강 챙기시고 농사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